굳이 타인의 일에 관여하지 마라. 아우렐리우스. 공공의 이익을 위한 일이 아니라면 굳이 다른 사람의 일에 관여하는데 인생을 허비하지 마라. 누가 무엇을 왜 하는지 다른 사람의 말이나 생각이나 계획 따위에 관심을 빼앗기다 보면 정작 자기를 다스리는 내면의 소리에 대한 집중력이 흐트러져 다른 일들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고 말 것이다. 인간관계를 살찌우는 대화법. 톨스토이. 경청하고 주의를 기울여라. 그러나 너무 많은 말을 하지는 말라. 질문을 받으면 명료하게 대답하라. 물음에 대한 답을 모를 때도 그것을 인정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라. 논쟁을 위한 논쟁을 하지 말라. 떠벌리지 말라. 가장 고상한 형태의 복수. 아우렐리우스. 가장 고상한 형태의 복수란 자신에게 대적하는 사람들과 똑같아지지 않는 것이다. 누군가의 행동이 잘못됐다는 생각이 들 때는 나는 왜 그것이 잘못됐다고 확신하는가를 생각해보라. 그런 다음 설사 그것이 사실이라 할지라도 그가 이미 자신의 행동을 뉘우치고 손톱으로 자기 얼굴에 선명한 자국을 남길 만큼 철저히 자신을 꾸짖었을지도 모르지 않는가라고 생각하라. 인생의 위기를 항상 염두에 두라. 세네카. 언제나 우리를 힘들게 할 수 있는 사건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하라. 배를 조종하는 사람은 절대로 자만하며 돛을 활짝 펴라고 명령하지 않는다. 언제든 밧줄을 짧게 당겨야 할 상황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이다. 무엇보다 이 점을 염두에 두어야 한다. 좋은 사람들과 어울려야 하는 이유. 세네카. 우리는 부당한 일을 당하면 이를 견뎌낼 인내심이 부족하기 때문에 가능한 그런 일을 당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너무 불안정하거나 퉁명스러운 사람은 되도록 멀리하고 조용하고 편한 성품의 사람들과 어울려야 한다. 아픈 사람들이 따뜻하고 토양이 좋은 곳에서 살면 건강해지는 것처럼 좋은 사람들과 어울리면 우리도 큰 도움을 받고 강인한 마음을 지니게 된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신뢰다. 키케로. 우정을 가능하게 하는 견실함과 의연함을 보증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바로 신뢰다. 신뢰가 없으면 절대 견실할 수 없기 때문이다. 또한 친구를 고를 때는 솔직하고 사교성이 있으며 같은 이해관계를 가진 사람을 선택하는 것이 좋다. 이러한 모든 자질들이 바로 신뢰를 이루는 토대가 된다. 속내를 알 수 없고 삐뚤어진 성격을 가진 사람은 신뢰하기 힘들다.
남과의 갈등에 시간을 써야 옳은가? 세네카. 인간은 필연적으로 죽을 수밖에 없다는 점을 염두에 둔다면 커다란 도움이 될 것이다. 스스로에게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라. 어쩌자고 우리는 짧은 인생을 남들에게 화나 퍼부으며 낭비하고 있는가? 고결한 즐거움을 누리기도 짧은 시간이 아닌가? 타인을 괴롭히고 슬프게 만드는 것에 시간을 써야 옳은가? 아무 가치도 없는 일에 시간을 낭비할 정도로 인생은 길지 않다. 어떠한 이유 때문에 타인과 갈등을 빚으려고 하는가? 왜 인간이 나약한 본성을 타고 났다는 것을 잊은 채 누군가를 파멸시키겠다는 분노를 품고 스스로를 파멸의 구렁텅이로 내던지는가? 타인으로부터 비난을 받을 때 에픽테토스. 다른 사람으로부터 억울한 누명을 썼거나 비난을 받을 때는 그 사람은 그게 옳다고 생각해 그렇게 행동하거나 말을 하는 것임을 기억하라. 그들은 내 입장에서 생각할 수 없고 다만 자신의 입장에서만 생각할 뿐이다. 그들이 보기에 잘못이라고 생각되면 그들은 피해의식을 가지게 되고 결과적으로는 자기 자신을 기만한 셈이 된다. 누가 어떤 진실을 두고 거짓이라고 여긴다면 그로 인해 손해를 보는 것은 그 진실이 아니라 거짓이라고 여긴 사람 자신이기 때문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해보면 나를 모욕하는 사람에게 보다 너그러워질 수 있다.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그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보였나 보다 하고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이다. 섣부른 유머나 비속어는 위험하다. 에픽테토스. 사람들을 웃기려고 억지로 시도하지 말라. 쉽사리 상스러운 언행에 빠져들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 보기에 천박한 사람으로 전락할 수 있다. 욕설과 같은 비속어를 사용하는 것도 위험하다. 누군가 낯뜨거운 말을 내뱉으면 얼굴을 붉히거나 인상을 찌푸림으로써 그런 언사가 불쾌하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그럴 상황이 아니라면 그냥 침묵하라. 남에 대해 나쁘게 말하지 마라. 톨스토이. 당신은 어떤 사람을 비난하기 시작하는 순간 반드시 자제해야 한다. 어떤 사람에 대해 나쁘게 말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당신이 알고 있는 것이 사실일지라도 확실하지 않으면서 소문을 듣고 옮기는 말이라면 더욱더 그렇다.
우리는 정해진 길을 가야만 한다. 키케로. 인생은 정해져 있다. 자연의 섭리에 따라서 단 한 번 정해진 길을 가야만 한다. 그리고 인생의 매 단계마다 정해진 특성이 있게 마련이다. 유년기에는 나약하고 청년기에는 활기가 넘치며 중년기에 접어들면 위엄을 갖추고 노년기에는 원숙해진다. 이러한 특성들은 마치 제철이 되어야만 그 열매를 거두어들일 수 있는 자연의 섭리와도 같다. 앞의 내용은 강현규 작가가 지은 해주고 싶은 말의 일부분이다. 영상 초반부에 나온 타인의 일에 관여하지 말라는 말이 인상적이다. 상대방이 도움을 요청하지 않았는데 타인의 일에 관여하는 것은 시간 낭비이다. 참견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은 없다. 오히려 나에게 투자할 시간을 잃는다. 그러므로 상대방이 요청하지 않는다면 굳이 나서지 말자.